가자, 접속사. 자, 우리 접속사 when에 대해서 이제 배워봤는데요. 이제 접속사 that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사실 when보다 that이 훨씬 중요한데 when이 시험 범위인 친구들이 있어서 when부터 먼저 했습니다. 자, that 갑시다.
우와, 절 뭐라고?
접속사 that. 자, that 갑시다. That은 우리 초등학교 때 뭐라고 배웠냐면 우리가 지시 형용사와 지시 대명사로 배웠습니다. 뭐 중요하지는 않아요. 어떻게 배웠어요? That pencil. 저 연필이지. That is a pencil. 저것은 연필이다. That pencil is mine. 저 연필은 나의 것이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동사 앞에는 뭐라고? 명사 자리라고, 그지? 동사 앞에는 뭐라고? 명사 자리라고. 자, 근데 이 명사 자리 안에 있으면은 명사는 따로 있고 명사 자리 안에 있는 건 뭐야? 형용사지, 그지? 저 연필, 그지? 동사 앞에 명사 자리에 대시 있으면 뭐야? 대명사지, 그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명사 자리인지 아니면은 형용사 자리인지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뭐냐? 자, 아까 전에 when도 세 가지 절이 있었지. 뭐가 있었어? 첫 번째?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명사절, 그리고 형용사절, 그리고 그렇지. 그럼 that도 마찬가지로 세 가지 있겠지. 뭐가 있겠어?
명사절, 부사절, 형용사절.
<laughs> 왜 순서가 달라? 명사, 형용사, 부사지.
외형도요.
그렇지. 자, 명사절 that부터 하자. 명사절 that. 자, 명사절 that. 자, 명사절이기 때문에 얘 특징은 뭐냐? 얘 특징은 뭐냐? 친구들.
주목보.
그렇지. 무슨 역할을 해줄 수 있어? 세 가지?
주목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해줄 수 있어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예문 한번 들어봅시다.
자, 너가 바이올린을 연주한다는 건 참 특별하다라는 문장인데요. That you play the violin is special 인데, 자, 너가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것이죠. 그래서 얘는 것이니까 뭐야? 명사절이지. 그지? 것은, 은는이가 붙었지. 주어지. 자, 그래서 that절의 정의는 뭐냐? That절의 정의는 완전한 문장 앞에 that을 붙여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뭐뭐 하기, 명사절을 만드는 것. 요게 이제 that절의 정의입니다. 아이고, 덥다. 자, 친구들, 명사절 that절 정의 한번 얘기해 봅시다. 명사절 that절이라는 건 뭐라고, 친구들?
완전한 문장 앞에 that을 붙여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명사절을 만드는 것.
그렇지. 요게 이제 that절의 정의예요. 잠깐만, 친구야.
누군가 왔어요.
은진이냐?
아, 저기 안에 있어요.
늦잠 잤어?
아,
어떡하냐? 자리가 없잖아. <laughs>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는데. 지난 오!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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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안 돼!